벌써 4주가 되니까 밤늦게 고민하면서 어떻게 서로에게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지금까지 했는데, 아마 어느 원장님은 의아하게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뭐 실전 사암침 동시침인데 임상이 아닌 다른 쪽으로 지금까지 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받으실 수 있는데요. 제가 겪어봤기 때문에 강의도 그렇고요, 임상에서 치료법이나 그런 거 대부분 원하시잖아요. 저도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원장님들이 무엇을 간절히 원하시는지. 근데 저는 정말로 더 중요한 게 무엇인가 많이 제 스스로도 고민을 했고, 원장님들을 위해서 아마 지금은 이렇게 하는 게 의아스러울지 모르겠지만은 결국 끝에 가가지고는 올바른 길이었다고 느끼실 거라 생각하고요. 처음에는 이론보다는 임상 쪽으로만 하려고 했는데요. 결국은 임상으로 가면은 여러분들 이론으로 다시 오시게 돼요. 왜냐하면 임상에서 부딪히면서 반드시 질문이 안 생길 게 없어요. 그러면은 결국 어디로 가겠습니까? 이론으로 가겠죠. 제가 아마 회장님한테 강의란 이야기 들었을 때 제 스스로가 거부감이 느껴지더라고요. 강의, 벌써 어떤 느낌 드세요? 강의하면은. 예, 굉장히 딱딱하고, 예, 그냥 이야기라고 했는데, 그런 식으로 하면은 재미있을 수도 있고, 원장님들이 좋아하실 수도 있겠지만, 장기적인 측면에서는 바람직하지 않다는 생각에서 이론과 임상을 같이 한 반반 이렇게 해서, 당장 마음은 급하고 집을 지어야 되는데, 집부터 지어놓으면 부실공사로 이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게 그 기초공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제가 이 얘기는 제가 굉장히 아끼려고 조심스럽게 말을 안 했는데, 제가 생각할 때 이 강의는 어떤 분은 기대를 하는데 기대할 만한 그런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렇다고 어떤 분은 실망하실 수 있어요. 근데 실망할 그것도 아닐 거예요. 축구에서 대부분 골 터지는 게 전반전이 아니라 후반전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기초로 조금 지루하더라도 후반전에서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그거를 하려고 그렇게 마음먹고 있고요. 그렇다고 너무 큰 기대는 갖지 마시고요. 어떤 분은 굳이 안 들으셔도 될 만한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런 분한테는 너무 죄송하고요. 사암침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아예 모르는 사람들. 근데 오히려 사암침이요, 아예 모르는 사람이면은 시작하기가 쉬운데 아는 사람은 시작하기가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기존에 자기가 아는 게 어느 정도 자기가 어떤 레벨에 올라와 있는데 그걸 버리고 새로운 걸 배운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여러분도 다 아실 거예요. 뭐 자존심도 뭐 관련이 되고 해서, 예, 조금 실력 있는 분들은 그게 걸림돌이 돼서 배우기가 어렵습니다. 예, 제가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시간에 어떻게 보면 첫인상인데, 제가 사암침을 관점에서 임상이라고 말을 했냐면은 정말 중요한 부분, 제가 나중에 구체적인 사례로 말씀드릴 거고요. 왜 그런지. 그래서 첫 번째 시간에 촬영을 <clears throat> 했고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은 모르시겠지만 나중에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난 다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말을 다시 기억한다면은 뼈저리게 와 닿을 거라고 믿고 있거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에는 이제 총론 예, 사암침을 하는데 뭐 학교 때 배웠던 오수열 사암침은 그런 게 아니거든요. 의학적인 측면에서 좀 더 넓게 보자는 뜻에서 이제 뭐 이런 관련된 거 많이 말씀드렸었고요. 30조부터는 본격적으로 들어갔죠. 사암침으로 들어가기 전에 사암침에 대한 다양한 관점과 견해가 있다는 거, 제 스스로가 선호하는 거 있지만은 주관적으로 말씀드리기보다는 좀 더 객관적으로 사암침의 여러 가지 다양한 관점에서 다양하게 있다는 걸 미리 말씀드리고, 그 중에서 원장들이 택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원장님들에게 맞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런 측면에서 말씀드렸고요. 사암침 하나만 하더라도 이런 다양한 관점들이, 견해들이 있는데 각각의 정말 좋은 장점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통합을 말씀드리는 게 기존의 좋은 것들을 통합을 할 수 있다면은 웬만한 훌륭한 치료 툴 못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저희들 몫이죠. 지금까지 특정한 그 관점에 집중을 했는데 어느 누구도 더 넓은 그림을 가지고서 하나로 통합하려는 그런 생각을 가진 사람조차 제가 들어보지 못했어요. 근데 이게 새로운 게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 이론이 어떻게 실제 임상에서 적용이 되느냐. 그래서 오운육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사암침에서요. 어떤 관점에서는 사암침은 오운육기침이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그 오운육기가 어떻게 임상에서 적용되는가 그런 부분을 보여드렸잖아요. 예. 3주 내용을 간단히 하면은 결국은 한방에서 진단할 수 있는 게 있잖아요. 이제 체질로 할 수도 있고 뭐 이제 맥을 할 수도 있고. 근데 그 부분도 좋긴 한데 그것도 한계가 있거든요. 그게 만능은 아니잖아요. 아무리 체질을 잘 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뭐 맥을 잘 하시는 분들도 한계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리고 그 상대적으로 주관적인 측면이 강하고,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은 어떻게 진단하고 치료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그런 두 가지 경우가 아닌 경우에, 아니면 그 두 가지 경우에서도 해결이 안 됐을 경우에 좀 더 객관적으로 해볼 수 있는 부분이죠. 한방의 진단과 치료라는 게 어떻게 보면 오운육기잖아요. 그래서 지난번에 중요하니까 간단히 리뷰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오운이라고 하는 것은 오행의 질서.